안녕하세요. 보라조카 입니다. 제가 혼자서 준비한 이 컨텐츠의 제목은 어린이가 보는 세상입니다. 이 컨텐츠는 제가 어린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생각하는 여러 주제를 진지하게 얘기해보는 컨텐츠입니다. 난 어린이다. 난 어린이다. 전 어린이인 겁니다. 이번 주제는 지구온난화입니다. 저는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가끔 생각해보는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laughs> 생각이 너무 많아집니다. 어떤 분들은 환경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평범하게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 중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 넷플릭스에서 정우성님이 만드신 고요의 바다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너무 무서웠습니다. 진짜 물을 아끼지 않으면 그렇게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드라마를 보고 이 컨텐츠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도 물을 배급 주고 먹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정부가 알려주는 물을 아끼는 방법을 따라 해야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쓰레기도 줄여야 되고 점차 그래야만 지구온난화를 조금은 늦출 수 있습니다. 쓰레기나 물 사용을 줄이는 것 말고도 다른 대책이 필요합니다. 거기에는 과학의 발전 등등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은 개인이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도움도 무조건 필요합니다. 결국 지구온난화를 없애려면 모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구온난화를 없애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탄소 배출량이 한계점이 넘어가서 빙하나 얼음이 모두 녹으면 제 세대, 그리고 저희 다음 세대, 그 다음 다음 세대까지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제발 모두 지금 지구의 골든타임입니다. 제발 이 지구를 살려주세요. 너무 창피하잖아. 안녕히 주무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